자, 지금 이 밑에 있는 거 전개하면 요런 꼴이 되지, 맞지? 맞지? 예, 요런 꼴이 됩니다. 맞습니까? 아, 이거 전개하면.
네.
예, 맞죠? 요런 꼴이 돼버리죠. 맞죠? 그럼 얘 구하고 얘 구하면 돼요. 그럼 얘가 만약에 뭐 4가 나왔다. 얘가 뭐 5가 나왔다. 그럼 얘 정수 부분은 뭐가 되는 거예요? 4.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죠? 네, 그렇게 다 계산해 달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렵지 않아? 자, 계산해보자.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이거 전개해봐요. 2 루트 2분의 1 플러스 2 루트 3분의 1 플러스 루트 4 풀지 마. 2 루트 4분의 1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2 루트 81분의 1 이렇게 되죠. 요거 하나만 보세요. 괜찮아요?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얘보다는 커나 같고 얘보다는 작거나 같지. 맞지? 이거, 자, 이거 하나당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괜찮겠어요? 자, 그럼 얘 어떻게 돼요? n이 지금 2인 상태죠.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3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죠. 이거보다는 클 거예요. 얘는. 얘는 괜찮습니까? 자, 이거 하나당 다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얘는 어떻게 되냐? 루트 3 빼기, 아니, 루트 3이 아니죠. 루트 2 빼기 루트 1 이렇게 되겠죠. 맞죠? 예. 자, 요거보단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어휴, 허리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풀면 좋을까? 어떻게 풀면 좋을까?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걸 생각 잘해야 돼. 여기서 얘를 뺀다. 두 개 더한다, 만약에. 아니다. 여기서 얘를 뺀다 라고 한다면, 아니지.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나올까? 두 개를 더하면 헷갈리네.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전체에서 정수 부분을 뺀 값이고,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자, 똑같 그냥 할게요. 자, 쭉 할게요. 자, 이렇게 합니다. 자, 다음 거 보세요. 다음 거 어떻게 됩니까? 다음 것도 구해야지. 요거지, 맞지? 얘는 어떻게 돼요? 3 집어넣으면 루트 4 빼기 루트 3 맞습니까? 그 다음에 루트 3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지, 맞지? 자, 점점점점 이렇게 하나 더 할게요. 루트 4 이렇게. 자, 얘는 루트 5 빼기 루트 4 맞습니까? 얘는 루트 4 빼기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점점점점. 자, 2의 80분의 1 요거 볼 거예요. 괜찮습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81 빼기 루트 80 이렇게 되겠지. 괜찮아? 얘는 루트 80 빼기 루트 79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지막 거 2의 81분의 1. 자, 얘는 루트 82 빼기 루트 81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어떻게 되지? 루트 81 빼기 루트 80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이거를 더하세요. 각변을. 그게 지금 이게 지금 이거잖아. 얘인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 다 더한 거잖아요. 맞죠? 얘도 더해주세요. 그러면 얘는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맞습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맞습니까? 얘도 없어지게 여기가 살아남죠. 맞죠? 그럼 뭐가 살아남겠어요? 루트 82가 살아남나?
네.
아, 그럼 안 되는데. 아이씨, 귀찮은데 그러면. 그래, 얘가 살아남겠지. 맞지? 이렇게 없어졌을 거고. 맞습니까?
네.
네, 이렇게 없어요. 얘가 살아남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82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얘는.
네.
이거 다 더한 거 맞지? 자, 얘도 마찬가지. 자, 얘 없어지죠. 맞죠? 얘 없어지. 이렇게 없어집니다. 맞습니까? 자, 얘가 살아났으니까 얘가 살아남겠죠. 이렇게. 괜찮습니까? 얘는 좋네요. 맞죠?
네.
마이너스 1 플러스 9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그럼 얘는 뭐보다 작아요? 8보다 작죠? 이거 다 더한 거는 맞지?
네.
그러면서 얘보다는 크죠. 맞죠? 그러면 얘는 얼마 정도 될까? 얘가 1.414 정도 되죠. 맞죠? 얘는 9. 얼마 얼마. 예. 그럼 9. 얼마 얼마에서 1.4, 1.4를 빼면 얼마야? 9에서 7. 얼마. 맞지? 얘 7. 얼마겠네. 7. 뭐 얼마겠네. 맞죠? 그럼 얘의 정수분 뭐가 됩니까? 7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풉니다.